팔십사 줄 보스가 중앙으로 가고 외곽에 초록색 보라색 가시가 날아가니 초록색 세 개를 먹어야 함. 팔십 줄 외곽에 식물이 자라니 중간. 사십오 줄 곱 삼 자리에서 분홍색을 탁탁 때려줘야. 분명 다 적어놨는데. <laughs> 잠깐만요. 기다려보세요. 잠깐만요. 저 이 차 좀 읽을게요. 자, 이관문이 붉은 구슬이 네 방향으로 보낸 뒤 다시 돌아오는데 우리가 먹어야 되고, 구십오 줄이 되면은 두 개의 눈 뜬 유저가 가운데 가서 꼬리 뱅글뱅글, 한쪽 눈은 주변 용해서 뱅글뱅글, 나머지 두 명은 분신 카운터, 그리고 한 개의 용 죽여줘야 되고, 삼십 줄 되면 중앙에 안전지대가 생기니까 랜덤이.
방심은 금물입니다. 가디언 구속구들이 도움이 될 거예요.
<laughs> 뭐야, 내가 어디에 해야 돼? 어, 카운터 못 치면 안 되는데? 어, 난가? 내가 몇 시로 가야 되는 거지? 죄송합니다. 제가 빠졌어야 되는데. 나 아닌가 봐. 괜찮아요. <laughs> 최대한 멀리 떨어지기. 알지, 알지.
가디언이 강력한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어, 뭐야, 이거. 아, 죽을 뻔했네.
그대로 둘 수는 없어요.
아니, 갑자기 저게 뜨면 어떡함. 나 피하면서 가는 거 기억하지, 기억하지. 뭐야, 이거 물량 못 먹네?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오케이, 이번엔 눈 크게 뜨고 본다. 여러분, 저 채팅창에 대답 못 해드려요. <clears throat> 어, 잠깐만, 각성 물량 안 먹었다. 지금이라도 먹어. 아, 맞다. 얘 공중에 뜨는데 참. 아이, 바보야!
없앨 방법을 찾아야 해.
이, 좀 더 힘을 내! 으악! <laughs> 나, 나 때문에 죽었나봐. <laughs> 안 죽길 바래용. <laughs> 아, 쉽다.